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엔 주타이쿤 두 번째 tutorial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tutorial에선 기본적인 게임 방법에 대해 배웁니다. 처음은 동물 키우기입니다. 우리를 만들어줍니다. 적당한 크기로 만들어줍니다. 하하. 이번에 키워볼 동물은 벵골 호랑이입니다. 동물을 관리하기 위해서 먼저 사육사가 필요합니다. 사육사는 동물들의 먹이를 제공하고 응아도 치우니 동물원의 필수 직원입니다. 이제 동물을 들였으니 동물을 볼 수 있도록 길을 연결해야 합니다. 관람객들은 동물원에서 동물만 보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관람객들은 동물을 보다가 배가 고플 수 있습니다. 그러니 햄버거 가게를 설치해줍니다. 물론 목이 마를 수도 있습니다. 음료수 가게를 설치해줍니다. 관람객들은 음식을 먹을 때 앉아서 먹기를 원합니다. 피크닉 테이블을 설치해줍니다. 햄버거와 음료수를 먹다 보면 화장실도 급해지겠죠? 화장실도 설치해줍니다. 햄버거와 음료수를 먹고 남은 쓰레기를 버릴 수 있는 쓰레기통도 설치해줍니다. 벌써 끝났네요. 이번 tutorial에선 기본적인 게임 플레이에 대해 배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